뒤집으세요. 얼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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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쑤 잘하네. 뒤집어. 그렇지. 잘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좀만 더. 잘한다. 아이고, 우리 딸. <laughs> 거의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잘한다. 팔을 빼야지. 팔을 빼. 그렇지. <laughs> 일어서. 일어서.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팔 빼, 팔 빼. 그렇지. 그렇지. 얼쑤. 팔 빼, 팔, 팔. 힘들어? 팔을, 아이고, 잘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응. <laughs> 여기 보세요. 예원아, 이쪽 이쪽. 엄마 이쪽 이쪽. 이쪽 봐. 이쪽 이쪽. 예원아 이쪽. 예원아 이쪽. 엄마, 엄마, 엄마. 힘들어, 힘들어. 이쪽 이쪽. 예원, 예원. 아우구 잘한다. 예원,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아, 엄마? 아, 엄마? 여기 있다. 엄마 여기 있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었어. 다시 뒤집어. 힘들면 뒤집어. 그렇지. 힘들면 뒤집어. 다시 가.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 아이고. 침을 쫙 뱉어놨어. 어디 보자. 어이구, 힘들었어. 힘들었어. 딸내미야. 성공. 성공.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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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